자, 먼저 첫걸음 프랑스어의 강의의 특징 같은 경우는요. 당연히 우리 강의의 이름처럼 첫걸음, 말 그대로 프랑스어를 처음 접하는 기초, 정말 정말 기초적인 초보자들 분들께 정말 안성맞춤인 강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자, 프랑스어는 영어와는 좀 다른 발음을, 좀 특별한 발음들을 많이 갖고 있죠. 그래서 제가 발음부터 확실하게, 자, 이러한 것들은 어떤 발음이 되는지, 자, 이런 것들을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. 그냥 막 막무가내로 한글식으로 막 우리 프랑스어 기초 회화 책들 보면 어떻게 되어 있어? 막 한국말로 발음을 막 이렇게 적어놨죠. 그렇게 읽으면 과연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? 네, 의사소통이 좀 아무래도 불편한 게 있겠죠. 그래서 제가 발음부터 어떻게 발음을 하는지, 이럴 때는 이렇게 하는 것이 훨씬 더 듣기가 좋은지 하기가 편한지 확실하게 제대로 느낌 살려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 보시면요. 초보자의 입장에 딱 맞는 눈높이식 강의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 아무래도 언어라는 것은 우리가 영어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많이 접해왔던 거기 때문에 영어 같은 식의 공부를 시작할 때는 좀 별 거부 반응 없이 시작하시는데, 자, 프랑스어 같은 경우에는 좀 제2 외국어로 따로 빠져있는 유럽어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가 처음에는 이제 막 이제 부푼 마음에 내가 이제 좀 교양 있게 불어를 좀 해야겠어, 아니면 뭐 프랑스권으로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좀 말을 좀 제대로 해야겠어 라고 해서 의지는 막 불타오르지만 하다 보면 언어라는 게 배우는 게 좀 어렵기 때문에 좀 많이 지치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입장에 딱 맞게 제가 처음 프랑스어를 배웠을 때 그 마음가짐 그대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여러분들의 눈높이에 딱 맞는 눈높이식 강의로 아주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 보시면요. 우리 첫걸음 프랑스어 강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하게 기초 회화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문법, 자연스럽게 문법이 녹아져 있고 또 거기서 또 따라 나오는 어휘 및 생활 표현까지 여러분들이 바로 실생활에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불어들을 제가 다 녹여놨기 때문에.